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일반 매매했을 경우와 보상을 경우에 세금 차이가 도대체 얼마나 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런 이야기 많이 하죠. 아, 나 그냥 팔면 돈도 더 벌 수 있는데 왜 보상을 해가지고 돈을 더 못 받게 하냐. 내가 손해가 많다. 그리고 세금으로 얼마나 혜택이 있느냐 한번 구체적으로 알아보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일반 매매를 했을 경우와 보상을 했을 때 세금 차이를 계산해 보는 거죠. 그래서 세금 혜택보다 세금 혜택이 있을 거고요. 매매 금액 더 적냐 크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내가 그냥 일반 매매를 해서 세금 혜택을 안 보고 팔아도 세금이 많다면 일반 매매가 많은데 왜 강제로 보상하느냐, 이런 이야기가 있을 수 있겠죠. 두 번째는 보상금은 적지만 혜택이 많으니까 보상이 더 낫네, 이런 결론이 내릴 수 있다는 이 의사결정이 한번 꼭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이 내용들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양도세 계산 구조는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실제 보상관에서 어떤 혜택이 있는지, 그게 그 중에 하나가 장기보유 특별공제라서 사업인정 고시일 전 2년 전에만 취득하면 사업을 했느냐, 농사를 지었느냐 묻지도 따지지 않고 2년 전이면 장기보유공제 10%에서 최대 30%까지 해준다. 이게 가장 큰 혜택이죠. 두 번째는 요건이 되면 장기보유공제와 더불어 세금을 깎아주겠다. 현금 15%, 채권은 20%에서 40%까지 깎아주겠다. 자, 이 두 가지 혜택인데, 자, 이 혜택에 대해서 실제로 한번 그러면 얼마 정도 차이가 납니까? 계산을 해봐야 되겠죠? 자, 이 사례를 가지고 한번 계산해보죠. 자, 보상금은 5억입니다. 5억. 그리고 1억에 샀어요. 10년 됐습니다. 자, 세금 한번 비교해보고 싶어요. 아, 똑똑하게 한번 계산해봐야 되겠죠? 자, 계산 구조 나왔습니다. 자, 일반 매매, 이거 사업용입니다. 아, 농사 짓는 또는 사업에 사용하고 있는 땅을 내가 실제로 5억에 파는 거와 보상을 5억 받는 경우에 세금 차이가 도대체 얼마 정도 나는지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억에 보상을 받았고요. 아, 파는 겁니다. 팔았고요. 내가 1억에 샀습니다. 1억에 샀어요. 그러면 경비는 없다고 가정하고 차액이 4억이 났네요. 4억. 자, 4억 가지고 세금을 내야 되는데 장기보유공제라는 거 해줍니다. 10년 이상 가지고 있으니까 30%. 그러면 4억에 30%니까 1억 2천에 장기보유공제를 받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양도소득 금액이라는 게 장기보유공제를 빼게 되면은 2억 8천. 자, 여기에 250만원 공제를 하죠. 양도세 기본공제 250만 합니다. 그러면 과세표준이 2억 7,750만 원. 네, 맞죠? 4억에서 1억 2천 빼고 1억 2천이면 2억 8천이 되는데 2억 8천에서 250만 원 뺐더니 2억 7,750만 원이 됩니다. 자, 세율은 2년 이상이고 1억 5천을 초과하기 때문에 38% 세율을 적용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 얼마 나오냐면 8,005만 원이 나옵니다. 8,005만 원. 아, 5억 주고 그냥 내가 팔았으면 8,005만 원 세금 내면 된다. 그러면 어때요? 이게 양도세고 지방소득세 10%를 합쳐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10%를 합치면 총 내야 되는 세금은 9,465만 5천 원. 아, 그냥 5억 주고 팔면 내가 9,465만 5천 원 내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보상이란 말이에요. 자, 5억에 보상받고 1억에 샀고 차액 4억이 났는데, 자, 10년 이상 가졌으니까 장기보유 특별공제 1억 2천 똑같이 해줍니다. 똑같이 해주고, 그리고 그럼 양도소득금액 2억 8천, 거기에 250만원 공제 동일하게 하면 2억 7,750만 원이 과세표준이 되고, 똑같네요. 38% 세율. 세금이 산출세액이 그러면 8,005만 원 똑같이 나오는데 여기서 하나 달라지는 거죠. 뭐 15% 현금으로 감면해 주겠다. 그러면 요 금액의 15%를 공제를 추가로 해주겠다. 요게 달라지네요. 그러게 되면 8,045만 원 6,750원입니다. 여기도 10% 주민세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감면세액 빼고 10%를 또 추가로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됐더니 차액이 1,419만 8,250만 원. 아, 그냥 파는 거와 보상받았을 때 세금 차이가 이렇게 난다.
어떻게 생각이 드십니까? 자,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그래? 그러면 내 5억 주고 팔아서 사업용으로 5억 주고 팔면 세금 9,400 좀 더 내고 내 호주머니에 남는 금액이 얼마요? 4억 534만 5천원. 요게 남습니다. 일반 매매죠. 일반 매매. 보상을 했더니 조금 더 많이 남네요. 얼마만큼 남을까요? 아까 세금 차이만큼 남겠죠. 더. 세금을 덜 내게 해줬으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남습니다. 그럼 그 차이는 바로 세금이라는 거죠. 세금 감면했던 차이. 감면했던 양도세와 주민세 차이. 그럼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그러면 얼마를 일반 판매했을 때 얼마를 더 받으면 세금 내는 거하고 똑같이 내 호주머니에 똑같이 들어오지? 뭔가 더 받아야 되겠죠? 그 계산이 있다는 겁니다. 그 계산을 어떻게 하느냐면, 야, 이 5억이 좀 늘어나야 세금 내고도 내 호주머니에 요 돈이 같이 들어오는 거죠. 세금 내는 것처럼. 그러면 요 계산을 해보면 5억 2천만 원 정도 팔면 어떻게 세금 다 내고 내 호주머니에 동일하게 떨어지는 겁니다. 아, 그래서 감면 혜택을 받지 않고 하려면 일반 사업용이다라고 가정하면 5억 2천 정도 팔아야 내 호주머니에 똑같이 떨어지구나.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아, 좀 어렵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런 계산을 하지 않겠어요? 자, 다음 사례를 한번 보면은 아주 또 리얼한 사례가 됩니다. 자, 같은 계산입니다. 같은 계산인데 이건 좀 계산을 해놨습니다. 자, 5억에 팔았고 1억에 하고, 여기는 이제 비사업용이에요. 예, 농사도 짓지 않고 건물도 짓지 않는 땅이 보상이 되는 겁니다. 그랬더니 파는 겁니다. 그냥 내가 팔려고 했더니 장기보유공제가 안 돼요. 그래서 4억에서 그대로 양도소득금액 4억 나오고 기본공제 250만 원 해주는 거죠. 무조건. 그러면 3억 9,750만 원이 과세표준이 됩니다. 여기에 38%를 곱하는 거죠. 그러게 되면 1억 3,165만 원이 산출세액이 되고요. 여기에 주민세가 합쳐져야 되겠죠. 10%. 그러면 1억 4,482만 5천 원을 일반 매매를 했을 때 이 비사업용이란 땅, 사업용이 아니란 땅을 팔게 되면 1억 4,400을 내야 된다는 거죠. 굉장히 큰 금액이네요.
자, 그런데 이게 보상이 됐다 이거죠. 보상이. 그러면 여기까지는 동일합니다. 그런데 10년 이상 가지고 있었어요. 30% 공제, 요 1억 2천 해주는 겁니다. 그럼 2억 8천. 그리고 250만원 공제해주고, 그럼 2억 7,750만원. 세율은 38% 동일합니다. 자, 이렇게 계산하면 8,005만원이 양도세. 여기에서 1,200, 97,000원, 15% 해주는 거죠. 15%. 세금의 15%. 그러면 주민세까지 합쳐서 내야 될 금액이 8,045만 6,750만원. 자, 여기서 큰 차이가 어떻게 되죠? 장기보유 공제 요거 해준다는 거하고, 그리고 보상 감면 15% 해준다는 거. 자, 이렇게 계산하면 차익이 6,435만 8,250만 원이 납니다. 아, 그냥 5억 주고 파는 것보다 보상을 했더니 6,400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구나. 세금 차이가 장기보유 공제하고 15% 감면 때문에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럼 여러분 이런 생각 안 해보십니까? 또 생각이 드는 거죠. 내가 그냥 팔았더니 5억 주고 팔았더니 내 호주머니에 3억 5,518만 5천 원이 남는 거죠. 세금 내고 빼고 나면 이렇게. 그런데 보상을 받았더니 5억 중에 세금 8천만 원 내고 남았더니 4억 1,954만 3천 원이 남았다는 거죠. 자, 요 차이는 결국은 세금이라는 거죠. 세금 차이. 세금 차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또 이런 고민이 되겠죠. 아, 그러면 내가 보상하는 것보다 얼마를 더 받으면 내 호주머니에 똑같이 보상받은 거하고 똑같은 금액이 될까? 이 계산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 5억만 받아서는 안 되겠죠? 좀 더 많이 받아야 됩니다. 그 금액이 얼마 정도 될까요? 한번 잠깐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장기보유공제는 해준 거고 15% 감면까지 해준 거. 대략 얼마 정도 될까요? 6억? 7억? 8억? 계산해봤습니다. 6억 1천만 원 정도 받아야 뭐 세금 다 떠나서 세금 내고 보상받은 거하고 똑같이 되는 겁니다. 똑같이. 아, 그러면 내가 6억 1천만 원 정도 받아야 일반 매매를 해야 보상한 거 똑같이 되는구나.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6억, 예를 들면 5억 5천만 원에 팔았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실제로 보상받는 게 낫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요런 계산을 해보면 의사결정이 굉장히 쉽죠.
자, 그래서 우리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이 굉장히 크다. 자, 그래서 우리 보상사업에서는 이게 아주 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기간을 준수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기간을 준수. 사업 인정고시를 2년, 그리고 장기보유 공제는 3년부터 10년까지, 이런 기간을 잘 따지고 보면은 세금 효과를 크게 누릴 수 있다. 자, 이번 시간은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